한 명 죽여놔가지고.
연막을 뿌리고 내가 가져올게. 있어봐, 여기 있어.
야, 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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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아니 그냥 가져올게. 어. 어디 있는데? 핑을 찍어봐.
바로 앞에 있잖아.
에?
아니 그 살리는 거.
살리는 건 죽이고 왜 찍어도 안.
뭐야 이거? 이거 뭐임?
야 그거다 그거.
아 씨발 있잖아! 아니 왜 안 싸줘?
씨발. 아니 나, 나 뒤에서 봤어.
얘 죽어 얘 죽어.
뭐 죽었어? 아.
내가 내가 새로운 희망이네.
<laughs>
<laughs>
아.
슬퍼할 겨를도 없이 전장에 투입된 건 남형신.
<laughs> 형신아 빨리 이에스씨 눌러서 매치 나가게 눌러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일로 왔네. <laughs>
와레와 간지와 테키와 덴지레.
와, 삼렙 가방. 야, 앞에 움직이잖아.
어디?
슬퍼할 겨를도 없이.
<laughs>
앞에 움직여. 어디 움직여?
앞에 그 담장 있었는데?
그냥 가라 형신아. 너 좆됐으니.
아 저기? 아,
어어어, 존나.
오오.
아 오케이.
어, 저 곰돌이 씨발. 야, 백곰 뭐야, 백곰. 어, 너 들킨 것 같은데?
그니까.
그냥 저기 대꼴하다 가자.
너를 위해 지금 전략적 움직임.
대꼴 대꼴. 어?
와와와와. 아니, 한 대도 못 맞힌 게 말이 되나?
아 나 씨발 이거 아 왜 난 총이 총이 없을까 나는 왜?
어? 어?